안녕하십니까. 이성만TV, 이성만의 종교를 넘어 이성만입니다. 오늘은 부처의 죽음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부처가 사와띠의 동쪽 승원 미가라 마뚜 강당에 있을 때의 일입니다. 저녁 명상을 마친 부처는 석양 아래 앉아 있었습니다. 이때 부처의 제자 아난다가 부처에게 와서 손과 발을 문질러 드리면서 말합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안색이 맑지 않고 빛나지 않으며 사지는 주름지고 물렁해졌습니다. 등도 앞으로 굽고 감각기관의 변화가 눈에 보입니다. 이렇게 부처에게 말을 하니까 이에 부처가 아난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다 아난다여. 젊은 사람은 늙게 마련이고 건강한 사람은 병들게 마련이고 살아있는 사람은 죽게 마련이다. 안색은 더 이상 예전처럼 맑지 않고 빛나지 않는다. 나의 사지는 주름지고 물렁해졌고 등은 굽고 감각기관의 변화가 눈에 보인다. 늙어가는 부처의 이 말은 참으로 솔직하고 구체적입니다. 부처도 풍병을 자주 앓았습니다. 부처의 마지막 말은 모든 형성된 것은 무너지게 마련이다. 부지런히 정진하라 였습니다. 느낌과 지각과 형성과 의식은 무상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사라지지 않는 것들이 어디 있을까요? 사람의 몸, 꽃, 새, 풀벌레, 물고기, 짐승 등 반드시 사라집니다. 태양계의 자매 행성인 화성에도 과거에는 많은 양의 물이 흘렀고 강과 바다가 있었다고 합니다. 아마도 생명체가 있었던 것으로 짐작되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빛나는 저 태양마저도 약 50억 년 후면 풍선처럼 터져 사라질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나 아내와 두 아들의 자는 모습을 보며 또 산책 중에 검팽나무, 벚나무, 은행나무 잎 하나 둘 공중에 가지에서 떨어지는 모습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나는 가고 없다. 가고 없는 내가 다시 돌아와 오늘을 산다. 함께 있어 준 것만도 감사하고 우리 서로 그런 꿈과 추억을 안고 영원하는 것이다. 또 생각해 봅니다. 불교의 윤회론이 실제적인 성악설이라는 점에서 윤회론은 일체중성 실유불성 또는 일체중생 이미부처 이런 사상과 충돌합니다. 불교 또한 정직해져야 합니다.
중생이 이미 부처라면 설사 윤회를 하지 않더라도 이미 부처일 것입니다. 그렇지 않은가요? 불법의 정수는 이렇습니다. 다른 동물, 축생과 인간을 자기 뜻대로 부리려는 탐욕과 그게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일어나는 증오를 일체의 선입관 없이 관하라, 바라보라 입니다. 그 결과로 탐욕과 증오의 주체라 생각한 내가 비어있고 없음을, 즉 무아와 공이라는 것을 볼 수 있으면 바로 지금 이 자리에서 고통을 벗어날 수 있다는 가르침입니다. 불교의 초기 경전 수타니파타에는 제자 카파가 늙음과 죽음에 대해 질문을 하자 붓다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카파여, 어떤 소유도 없고 어떤 집착도 없고 취할 것도 없는 것, 이것이 바로 의지할 만한 섬이다. 그것을 열반이라고 한다. 그것은 늙음과 죽음의 소멸이다. 법구경 85편 86편에서는 붓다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몇 안 되는 사람만이 니르바나 저 피안의 언덕에 이른다. 혹 어떤 이가 마음을 내어도 대개는 이쪽 강기슭을 서성거릴 뿐이다. 진리에는 다툼이 없다. 진실로 진리를 따르는 사람은 건너기 어려운 죽음의 강을 건너 머지않아 저쪽 기슭 피안에 이르리라. 감사합니다.